성균관 스캔들이 회를 거듭할수록 인기를 더해가면서 앞서 만나신 서효림 씨뿐 아니라 많은 신예 스타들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성균관 스캔들을 통해 얼굴을 알린 신예 스타 전태수, 주화성, 김민서 씨를 저희 스타뉴스에서 만나봤는데요. 이들이 밝히는 성균관 스캔들의 명장면 뒷이야기 계속해서 안지선 기자가 전합니다.
여심을 사로잡은 잘금 사인방의 인기 못지않게 주목을 받고 있는 성균관 스캔들의 주역들이 있습니다. 바로 잘금 사인방과 대척점에 서 있는 성균관 장인 하인수와 하색장인 남명식인데요. 꽃도령으로 떠오른 이들을 만나기 위해 드라마 촬영지인 전주 향교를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전국 향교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향교로 손꼽힌다는 전주 향교. 드라마 속에서는 고풍스러운 성균관의 배경이 되고 있는데요. 촬영의 한창인 전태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성균관 스캔들의 악의 축으로 통하는 전태수. 잘금 사인방을 위기로 몰아가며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점점 이제 더 악역다운 악역처럼 캐릭터가 그렇게 되어오다가 중반부부터는 그래도 시청자분들이 많이 이렇게 뭐 외로워 보인다, 뭐 이렇게 슬퍼 보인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악역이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성균관 스캔들의 인기로 하지원의 동생이라는 꼬리표를 떼고 연기자로 본격적인 출발선에 섰습니다.
이번 작품이 정말 마지막 작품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라.
극 초반부터 신입 유생 이선준과 자존심 대결을 벌였던 하인수. 운명의 대결장인 대살의 장면을 드라마 명장면으로 손꼽았습니다.
대살의 때 장면이 가장 그 역할들의 캐릭터도 가장 한 명 한 명씩 다 보였던 그런 장면이고, 또 관계도나 어떤 그 뒤에까지 가는 이야기가 풀어지는 데 있어서 대살의 때가 가장 고생도 많이 했고 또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인 것 같아요.
여장 남자임을 스승 정약용에게 들켰던 김윤희. 대사례에서 사내와 겨뤄 장원을 해야만 성균관에 남을 수 있게 되면서 극 초반 재미를 더했는데요. 자신만만해하던 하인수의 화살이 과녁을 비껴가고 김윤희의 마지막 화살이 홍심을 뚫으면서 시청자들에게 쾌감을 선사했습니다. 하지만 전태수가 대살의 장면을 잊지 못하는 이유는 따로 있었는데요.
마지막 그 오 점 화살 쏠 때요.
제가 이렇게 눈물을 한 방울 흘리는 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 원래는, 원래는 그게 초선이, 초선이와 윤희의 관계를 보고 이제 격분을 해서 오 점을 쏘는 건데, 원래 대본에 눈물을 흘린다가 없었어요. 눈이 아파가지고 눈물이 흘렸는데 그게 방송에 나갈 줄은 몰랐어요.
성균관 스캔들의 또 한 명의 꽃도령 주화성도 촬영 현장에서 만나봤습니다.
근데 저랑 같이 나오는 친구가 있는데 저랑
주문입니까?
주화성은 성균관의 부학생 회장격인 하색장 역을 맡아
그야 응당 성리학을 숭상하는 유생에겐
유교에서 가장 중시 여기는 덕목인 이는 벗을 사랑하는 지극한 마음을 말합니다.
이기주의적이고 깐깐한 샌님 스타일을 연기하고 있는데요. 그 남자 그 여자 등의 연극 무대에 오르며 연기 내공을 쌓은 주화성.
제가 틀렸습니까?
그야
원작 성균관 유생들의 나날을 수십 번 읽었을 정도로 성균관 스캔들의 매력에 흠뻑 빠져 있었는데요.
인, 의, 예, 치, 신.
그러니까 제가 탐냈던 역할은 솔직히 말해서 장이 하인수죠. 음, 매력적인 역할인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뭐 이런 기회가 또 온다면 욕심을 내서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꼭 말로 해야지 알겠어?
주화성이 손꼽은 명장면은 화제가 됐던 이선준과 김윤희의
말로 하지 않고 내가 그걸 어찌 안단 말이오.
정말 모르겠어?
첫 키스신.
이젠 정말 답답해.
이선준과 김윤식의 첫 키스? 물랑 키스라고 하죠. <laughs>
이 아름다운 기습 키스신은 두 사람의 풋풋한 사랑을 가슴 떨리게 그려내며 성균관 스캔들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었는데요.
아, 솔직히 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하고 싶었지만 저는 러브라인이었기 때문에 <laughs> 제가 리드를 해야죠. <laughs>
꽃도령들의 복근이 공개됐던 계곡 장면에 얽힌 비하인드 스토리도 공개했습니다.
원래 대본상으로는 발만 벗고 들어가는 건데 감독님이 이제 남자 배우들이다 보니까 한번 벗으라고 하셔서 <laughs> 과감히 이제 상체를 드러냈는데 너무 준비들을 안, 하, 안 했던 거죠. <laughs> 그래서 좀 아쉬움이 나왔는데.
아닙니다. 전 괜찮습니다.
그 자식 수상하네. 뭔가 우리한테 숨기고 있는 거 아니야?
무엇보다 주연 배우들과 조연 배우들의 환상적인 연기 조화가 성균관 스캔들의 상승세에 바탕이 되고 있다는 평인데요.
너 사실은
성균관 스캔들을 통해 얼굴을 알린 또 한 명의 걸출한 신인이 있습니다.
그죠? 그죠? 양질이죠. 그러니까 세균에도 이렇게 아, 뭔가 색다르다 느낌이지 이렇게 앉아서 얼굴 이렇게 보면.
바로 성균관 유생들의 로망이자 하인수의 마음까지 사로잡은 기생 초선 역의 김민서인데요.
저는 도련님이 걱정입니다.
초선이가 열 살 때 정말 들지도 않는 녹슨 칼을 들고 병판집으로 뛰어들어오는 애예요. 부모님의 복수를 위해서. 이제 그거를 아마 하인수가 보고 저한테 반했나 봐요. <laughs>
최근 병판이 덫을 놓은 가짜 홍벽서가 바로 초선임이 공개되면서 그녀의 정체에 대한 관심이 증폭됐습니다.
정체가 드러날 위기에 처한 초선. 그녀가 손꼽는 명장면도 궁금했습니다.
처음 그 윤식을 보고 반하는 장면. 그게 초선이의 인생에서 약간 한 두세 번, 몇 번 안 되는 인생의 큰 터닝 포인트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김윤희에게 대몰이란 애칭을 안겨준 바로 그 장면인데요. 성균관 입학 신고식인 신박래 과제로 초선의 비단 속옷을 얻어오는 미션을 받고 모란각을 찾은 김윤희.
네 이놈! 이게 무슨 짓이냐?
송구합니다, 대감. 오늘이 성균관 신박례라. 성균관 유생날이십니다.
송구하옵니다. 소생의 결례를 용서해 주십시오. 초면에 결례가 많습니다, 어르신. 허나 이 아이 제가 좀 데려가야겠습니다.
남장여자지만 여성 시청자들의 마음까지 사로잡기에 충분해 보이는데요. 초선이의 마음도 결국 움직였죠.
이는 여인의 부끄러운 속옷이 아니오. 잊지 못할 추억으로 간직하겠소.
허면 인연은 화답시를 지어야겠지요. 윤식을 만나기 전에 초선, 그리고 만난 후에 초선 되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인생도 되게 달라진, 바뀐 것 같고.
와이스타 안지선입니다.